국내산 땅두릅 500g, 1kg 판매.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땅두릅 500g, 1kg 판매합니다. 입맛을 돋우는 나물의 대명사 땅두릅. 독활이라고도 불리는 두릅. 100% 국내에서 정성껏 키운 땅두릅. 쌉싸름한 맛과 향을 지랑하는 두릅은 껍질, 순, 잎, 뿌리까지 버릴 것 없이 다양한 요리로 활용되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대한민국 전문가들이 정성껏 키운 100% 국내산 두릅입니다. 손상을 최소화하여 안전하게 발송됩니다. 땅두릅 사이즈 비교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국내산 땅두릅 500g 판매가격 19,000원 무료 배송. 국내산 땅두릅 1kg 판매가격 29,000원 무료 배송. 국내산 땅두릅 500g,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